네, 무대 중앙까지 와주시고요. 나란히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함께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세요. 네, 정면 보겠습니다. 네, 두 분의 카리스마가 느껴지는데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웃겨드렸나요? <laughs> 네, 그리고 오른쪽을 네, 좋습니다. 다음 촬영을 위해서 잠시만 무대 바깥쪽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현주 배우님, 윤공주 배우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나란히 서주셔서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네, 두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의 중심축을 이루 기세중 배우입니다. 네 분의 배우님들 모셔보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네, 유낙원 배우님, 최유정 배우님 가운데 네, 잘 서주셨고요. 네, 다 같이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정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부탁드려요. 오, 네, 포즈를 준비하셨나 봐요. 네, <laughs> 보여주시죠. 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분 잠시만 무대에 서 계셔, 계셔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브로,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의 핵심 캐릭터들 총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찍도록 할 텐데요. 모두 나와주시죠. 네, 박칼린, 박건형, 최현주, 윤공주, 유낙원, 최유정, 장지후, 기세중, 전수경, 백주희 배우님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줄리안 마시 역의 박칼린, 박건형 배우님, 도로시 브롱 역의 최현주, 윤공주 배우님, 페기 소여 역의 유낙원, 최유정 배우님, 빌리 로러 역의 장지후, 기세중 배우님, 매기 존스 역의 전수경, 백주희 배우님까지 총 열 분 모셔봤습니다. 네, 위치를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괜찮으신가요? 조금 더 가까이 모일까요? 네, 조금만 가까이 모여주시죠.
네, 좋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 왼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세요. 네. 네, 자유롭게 포즈 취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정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오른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이번에는 앙상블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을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 자, 앙상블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다 같이 말 그대로 정말 단체 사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즈를 어떻게 잡아볼까요? 네, 역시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쪽 보겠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한번 서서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 같이 앞쪽을 봐주시고요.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무대 바깥쪽에서 대기해 주시면은 제가 잠시 후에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순서 진행을 위해서 세팅이 완료되는 대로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